영탁이 30일 오전 안동에 출석해 시장의 환대를 받고 있다. 영탁 팬클럽, 안동의 어려운 이웃 위해 230만 원 상당 물품 기부. 시장의 말로써 영탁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 가수 영탁의 팬클럽 영탁이 딱이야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은 지난 29일 난방유 쿠폰과 라면 10박스 230만 원 상당을 태화동 행정복지센터에 전달했다고 밝혔다. 그들은 태화동 관내 저소득층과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가구를 위해 몇 년째 꾸준한 나눔 활동을 해오고 있다. 또한 태화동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 기부 활동을 펼치며 선한 나눔 문화를 전파하는 것에 앞장서고 있다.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 측은 쌀쌀한 날씨에 기름값이 많이 올라 시름하고 있는 태화동의 어려운 이웃분들을 위해 팬클럽 회원들이 회비를 모았다라며 정성스럽게 마련한 난방유 쿠폰과 라면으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전했다. 한편 2022 영탁 단독 콘서트 TAKSHOW 전국 투어를 성료한 영탁은 오는 1월 11일 애틀랜타 공연을 시작으로 14일 뉴욕, 19일 샌프란시스코, 22일 로스앤젤레스 LA 등 미국의 4개 도시를 방문해 글로벌 팬들을 만날 예정이다. 가수 영탁이 선한 트롯 12월 가왕전 상금 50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에게 기부했다고 한국소아암재단이 밝혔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영탁 이름으로 기부된 가왕전 상금은 소아암 및 백혈병 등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정서지원 사업에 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오랜 기간 동안 치료를 받거나 혹은 경제적 사정으로 인해 배움을 놓친 아이들을 대상으로 치료 이후에도 온전히 사회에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학습 및 심리, 미술 정서 치료 등의 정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질환 어린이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 외래치료비 및 긴급치료비 지원, 헌혈 캠페인, 소아암 어린이 쉼터 운영 등 다양한 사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